지방세 등의 상습 체납자 명단이 공개된 가운데 김건희 여사의 모친 최은순 씨가 지방행정제재 부과금 부문의 올해 최고 체납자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행정안전부가 공개한 고액 상습 체납자 명단을 보면 최 씨는 과징금 25억 500만 원을 경기도에 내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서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는 2020년 최 씨에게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법 위반에 따른 과징금을 27억 3천여만 원 부과한 바 있습니다. 최 씨가 성남시 도촌동 땅 55만여 제곱미터를 매입하고도 자신이 아닌 동업자의 사위와 법인 명의로 소유권 등기를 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최 씨는 과징금 부과 처분 취소 소송을 제기했지만 지난해 11월 대법원에서 최종 패소하면서 과징금이 확정됐습니다. 최 씨처럼 지방세나 지방행정제재 부과금을 1,000만 원 이상 1년 넘게 체납해온 체납자 만여 명의 명단도 함께 공개됐습니다. 항목별로는 지방세 체납자가 9,100여 명이었고 최은순 씨처럼 지방행정제재 부과금 체납자는 1,400여 명이었습니다. 전체 대상자 가운데 체납 금액이 가장 높은 체납자는 경기도에 거주하는 56살 최모 씨로 담배 소비세 324억여 원을 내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KBS 뉴스 최강호입니다.